2020 2학기 중간고사 배재고 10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광합성과 호흡의 화학 반응식이다. 자, 이산화탄소와 물이 원료고 포도당 만드네. 그럼 위에 게 광합성. 아래 거 포도당을 태운 거죠? 산화시킨 거죠? 쪼갠 거죠? 그래서 이산화탄소 물 나오네. 호흡. 됐죠? 바로 갑시다. 자, 격번에 광합성은 자, 태양의 빛에너지 갖다가 포도당의 화학에너지를 바꾸는 거죠. 맞는 말. 한 번 더. 광합성은요, 태양의 빛 에너지를, 됐죠? 포도당의 화학에너지를 바꾸는 거죠. 그죠? 여기 빛이 들어오잖아요. 이렇게 표시할 때부터 이렇게 빛 에너지 이렇게, 그죠? 빛을 포도당의 화학으로. 됐죠? 기억 맞네요. 이번에 광합성에서 이산화탄소는 산소로 환원된다? 자, 우리 광합성 반응은요, 열심히 배웠죠? 무슨 반응이었더라 이거? 환원 반응이죠. 환원 반응. 그죠? 그게 말하면 CO2가 포도당 되는 게 환원이었고요. 됐죠? 그 다음에 물이 산소가 되는 게 산화였죠? 기억날까? 됐어? 물은 산화. 됐죠? 포도당은 환원. 이렇게, 그죠? 크게 말하면 환원이지만 산화는 항상 동시성이 있으니까, 그죠? 됐죠? 어쨌거나 CO2는 산소로 환원 틀렸다. CO2는 뭘로? 포도당으로 환원. 그죠? 물이 산소로 산화. 됐지? 틀린 겁니다. 뒷번 호흡에서 산소는 산화? 호흡은요 반대인 건데, 그죠? 광합성이랑 포도당이 산소랑 결합해서 이산화탄소 된 거죠? 요게 산화죠? 됐죠? 요게 환원이었죠. 될까? 되겠죠? 좀 전에 CO2가 포도당된 게 뭐였어요? 이게 환원. 그러니까 거꾸로 포도당이 효소된 게 산화. 될까? 물이 산소가 된 게 산화. 거꾸로 산소가 물 된 게 환원. 되겠죠? 즉 호흡에서 산소는 그죠? 뭐 됐어? 요게 산화고 요게 환원이지. 환원. 환원된 거지. 환원. 됐죠? 틀렸네요. 답은 기역만. 되겠죠? 2020 2학기 중간고사 배재고 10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